샬롬, 이우규 목사입니다. 골로새서는 사도 바울이 옥중에서 기록한 옥중 서신 중 하나입니다. 약 에이디 육십이 년 전후로 쓰여진 것으로 보이며 사도 바울이 한 번도 방문하지 않았던 교회들에게 편지한 것이 바로 특징입니다. 사도 바울은 에바브라라는 사람을 통하여 골로새 교회의 어려움과 형편들에 대하여 알게 되었고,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인들로서 어떻게 그 상황을 대처해야 하는지, 그리고 그리스도인의 성장을 장려하기 위하여 골로새서를 기록하였습니다. 일 장에 보시면 사도 바울은 개인적인 인사로 서신을 시작하고 있으며, 예수 그리스도는 온 우주와 만물 위에 뛰어나시며 머리이시다라는 것을 강조합니다. 이 장에서는 거짓 교사들에 대한 경고를 하고 있는데요. 특별히 팔 절을 보시면 철학과 헛된 속임수들이 그 당시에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리스 철학과 유대 종교와 또 이방 종교의 혼합이 골로새 교회를 위협하였고, 그 위협 속에 예수 그리스도는 모든 것 위에 뛰어나시다라는 것을 역설하고 있습니다. 삼 장을 보시면 옛 사람을 벗어버리고 예수 그리스도로 새 사람을 입으라고 강조하고 있으며, 삼 장 중반부터는 그렇게 새 사람을 입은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강조하고 있습니다. 사 장에는 깨어서 기도하라는 권면과 함께 개인적인 인사로 서신을 마무리하고 있습니다. 우리 모든 성문 가족들도 골로새서를 읽으시며 모든 것 위에 뛰어나신 예수 그리스도를 오늘도 우리 마음 가운데 모시며 복된 삶을 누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감사합니다.